귀여워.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이거 찍어보려고.
希望の言
일본을 또 갑니다. <laughs> 구정을 맞아서 친구가 같이 가자고 엄청 어찌저찌 가게 됐어요. 가보겠습니다. 공항에 사람이 진짜 많다 해가지고 좀 굉장히 걱정되거든요. 좀 일찍, 엄청 일찍 나온 편은 아니라서. 어쨌든 들어갈 순 있겠죠. <laughs> 제이 여객 터미널이라 그런가 사람이 엄청 없네요. 괜한 걱정. <laughs> 괜히 일찍 왔네. 아이즈 성찬을 봤어요. 개인 살짝 휴가인가 봐요. 그 아무 다른 멤버는 없고 혼자 루이비통 가방과 루이비통 신발을 신고 모자 쓰고 마스크 쓰고 있는데도 눈만 봤는데 누가 봐도 성찬이었어. 너무 잘생겨. 시작부터 완전 눈호강을 하네요. <laughs> 음, 쫄아서 너무 일찍 와버렸어요. 지금 <laughs> 세 시간 남았는데? <laughs> 제가 좋아하는 추이스티로만 골랐어요. 쫀득한 친구들. 갈게요. 가자마자 규카츠를 먹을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오렌지 스트릿을 가서 쇼핑을 하고 가차도 돌리고 당 떨어지면 저장해뒀던 디저트 맛집도 가고 그리고 뭐 할지 모르겠어요. 일단 날씨가 좋길 바라며 친구는 아마도 한 여섯 시쯤 도착할 것 같아요, 오사카에. 그래서 그때까지 홀로 여행을 처음으로 해볼게요. 너무 설레요. 날씨 너무 좋다. 완전 시원한 가을 날씨예요. 지금 땀났는데 완전 very good! 아! 혼자 다니는 거 좀 좋다. <laughs> 얼른 기차를 타러 갑시다. 남바로 갑시다.
기차 이제 한 십 분 뒤 출발한대요. 규카츠를 먹을 수 있기를. 저희가 웨이팅이 엄청 많아서 사실 여러 명이 가면 진짜 어려운데 혼자니까 일단 조금 희망을 품고 가볼게요.
Trains at Shin Imamiya for the J R line.
남바 도착 데스. <laughs> 이제 사람이 없기를 기도하면서 규카츠 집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 근데 <laughs> 생각보다 춥네요. 겨울은 겨울이구나. 가죽 자켓만 입었더니 좀 굉장히 쌀쌀하네요. 어, 여긴데 사람이 없나? 너무 배고파요. 줄이 굉장히 길답니다. 그래도 한 삼십 분이면 빠지지 않을까요? 제발. 맛있겠죠? 비주얼은 진짜 그렇게 맛있어 보이진 않는데 먹어볼게요. 음! 대박! 너무 맛있어. 바나나. 아까 스투시 있던 데 좀 무서워가지고 <laughs> 도망갔어요. 안에는 못 찍게 해가지고 볼캡 하나 샀어요. 근데 얘는 핏이 예쁘네요. 구천구백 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색감이면 완전 잘 쓰고 다닐 것 같아. 이따가 호텔 가면, 에어비앤비 가면 핏은 보여드릴게요. 하, 드디어 베이프를. 저 베이프 처음 가봐요. 일본을 그렇게 자주 왔는데. <laughs> 미국에서 한번 가보고. 음, 옷이 되게 많네요. 이 베이비 밀로가 제일 귀엽긴 해요. 아, 이거 하고 싶은데 투엑스 라지밖에 없대요. 음, 아, 진짜 캐리어가 너무 지다. 이거 사고 싶었었는데 저번에 없었거든요? 어쩌지? 다 있네 이번엔. 혼자 열심히 구경 중인데 진짜 지금 여기가 네 번째 매장이잖아요. 다 한국 분들이 누가 봐도 저 한국 사람인가 봐요. 다 입어봐도 된다고. <laughs> 일본어로 물어보면 다 한국 분들이야. 너무 뻘쭘했어 지금. 아, 벨트 귀엽다. 이게 너무 막 아니, 이렇게까지 쇼핑할 생각 없었는데 혼자 다니다 보니까 알려줄 사람이 없네요. <laughs> 근데 너무 예뻐가지고 그 히스테릭에서는 그 집업 샀거든요. 제니가 입어서 품절 대란이었다고 한국인 직원분이 너무 말을 잘하셔가지고. 근데 저는 흰색은 마음에 안, 잘 안 입어가지고 회색으로 샀어요. 그리고 스티커도 하나 더 챙겨주셨답니다. 한국인 있으니까 여기 오세요. 좋네요. 그래서 쇼핑백이 두 개가 됐어요. 네, 가보고 싶었던 가게는 다 가봤으니까 그냥 길 가다가 누조시라면 들어가 볼게요. 그냥 추워서 있는 카페 들어왔어. 가격대가 있어. 만 원이었어. <laughs> 맛있을지 과연. 어, 맛있다. 맛있네요. <laughs> 위치가 좋아요. 구경하다가 들어오기 좋은? 밖에 구경도 하고. 카페 있다가 친구 오려면 한참 남아가지고 또 다시 구경을 하러 일어났어요. 그 파르코 백화점에 그 키디랜드 있다 해가지고 이제 곧 문 닫는데 얼른 후딱 가서 구경하려고요. 원래 한 십오 분 거리였는데 십 분으로 단축함. <laughs> 추울 때는 그 누구보다 빨리 걸을 수 있다. 천국 도착. 여기가 훨씬 많네요, 귀여운 게. 어떡해. 진짜 여기 올걸. 이거 그거죠. 옛날, 옛날 헬로키티. 어떡해. <laughs> 인형 그만 들여야 되는데. 미친. 아, 미피도 이쁜 게 너무 많다. 어떡해. <laughs> 미쳤다. 이렇게 얼굴이 커? <laughs> 귀여워. 다 너무 귀여운데 어떡해요?
미쳤어. 날개 달렸어요. 백화점에도 가차가 있네요. 저 진짜 그거 너무 갖고 싶거든요. 그 하차벨 키링? 제발 여기 있어라. <laughs> 근데 이것 봐. 오뎅 반지예요. 저 진짜 그거를 너무너무 갖고 싶은데 음, 왠지 있을 것 같은데.
失礼いたします。こちらのみご購入されますか。はい。
그 원했던 버스 그건 없고 이거라도 있어서 샀어요. 저는 진짜 요 돌덩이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네, 돌덩이 아니면 요 보라색이 나오면 좋겠는데. 어, 어. 한국 기다리는데 시간 남아가지고 이거 찍어보려고요.
ご希望の言語を選択してください。
대박. 한국어.
三角ボタンで選択눌러 결정하십시오.
어떤 거지? 모르는데. 이, 이거, 이거겠죠? 그, 보통.
표시된 내용의 사진으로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어.
정면의 거울 속의 빛을 보면서 초록색 둥근 촬영된 사진이 화면에 표시됩니다.
어머머머, 안 돼, 안 돼, 안 돼. 다시.
다시 찍으실 경우에는 촬영된 사진이 화면에 표시됩니다.
어머. 안 돼.
다시 찍으실 경우에는 거울 속의 빛, 다시 찍으실 경우에는 거울
망했어요. 망. 모자 쓰고 찍은 게 마음에 들었었는데 인식 안 된다고 취소당했어. 쳇. 그죠? 만족스러워요. 네, 여기서 나오시기로 돼 있는데 지금 언제 올지 그녀가. 너무 추워요. 빨리 와 제발. 꾸앙. 제 붓기 빼는 음주스, 음료수 사러 가요. 야, 근데 하늘 이쁘다 오늘. 맞을 거야. 두 개 들어봐. 이렇게? 응. 맞, 맞을걸? 붓기 빼는 거 먹어줬고 얼른 효과가 나타나길 바래요. 진짜 띵띵 부었어요. <laughs> 그리고 어제 그 피크민 뜯었거든요. 정말 못난이가 나왔어요. 정말. 야, 완전 이쁘게 나와.
인정.
그치? <gasps> 약간. 유니버셜 가요. 유니버셜 갑니다. <laughs> 어때?
괜찮네.
<laughs> 내 거 아니야?
잘 나와.
마음에 드는데? 인간 캐티가 된 느낌이야.
<laughs> 됐어. Thank you. 너도 하나 골라 빨리. 아, 귀여워. 미니언즈. 귀엽잖아.
안 내가 안 귀엽, 내가 안 나오잖아.
아니야, 세로로. 아, 귀여워. 진짜 귀엽다 이거. 일부러 넣은 거겠지? 귀여워. 근데 우리 뭐 타러 가? <laughs> 저희 저거 탈 거예요. 우와. 오늘 딱 여기 들어오니까 갑자기 왜 이렇게 맑아졌지? 하늘이? 이거 진짜 주라기 공원 온 거 같아. 너 영화 봤어 안 봤어? 봤지. 아, 오케이. 인정 그럼. 그나마 좀 짧은.
인정.
오십오 분이네요. 나쁘지 않아 하지만. 인정. 인정. 진짜 너무너무 재밌어요. 타, 타봤던 롤러코스터 중에 제일 길고 무섭고 강추. 머리가 굉장히 산발이 되니까 <laughs> 묶거나 단발로 오세요. <laughs> 아, 근데 또 타고 싶다. 어. 왜 이게 줄이 짧지? 너무 무서워서 그런가? <laughs> 안녕. 안녕. 귀여워. 어, 찌찌뽕. 찌찌. <laughs> 귀여워.
별로 없다.
꽤 있는 것 같은데? 이거 그거 같다. 사진 찍으려면. 기관사 아저씨 있어. 아, 배고파. 진짜 다 먹을 수 있어요. 제발. 맛있겠다. 가자 가자. 육십 분에서 늘기 전에. 야, 나 이거 저번에 못 타봤단 말이야. 우와! 재밌겠다. 개 재밌겠다. 신난다. 그 교복 패션이 너무 귀여워요. <laughs> 아, 추워.
ホグワーツ魔法魔術学校の校長じゃ。
ごめんねみんな。椅子はちょっと揺れるけど落ちた人はいないから。
うん、今週はね。
買緊嘢，玩完啦。我同媽咪講緊嘢。
해봐.
방해하기. 야, 야, 내 세상. <laughs> 아, 여기 원래 미니언스였던 것 같은데, 예전에. 아니, 미니언스가 아니고 그, 아, 맞아, 맞아, 미니언스. 그 집이, 야!
헐, 노른자 있다.
잠깐만. 그걸 이렇게 꾸며놨었거든. <gasps> 야, 헬로키티 추러스 봐.
아, 나 저거 먹고 싶어.
<gasps> 어떡해. 야, 미쳤다. 있잖아. 빨리 이해해줘. <laughs> 여기 있네. 근데 이 색깔 아닌데? 일단은 있네, 일단은. 아! 야, 완전 키티 세상이잖아. 생각보다 살만한 게 없어서 속상. 왕. 가자! 이야! 이야! 아! 어, 추워. 어, 너무 추워. 유에스제이 안녕. 엑스시 아니야?
左側です。地下鉄線はお乗り換えです。
신세계. 아, 진짜 화려하다.
어, 그치?
응.
여기 진짜 가면 얘네 일본 게임 그 뭔지 알아?
야, 이쁘다.
그 약간 되게 잘 찢어지는 잘, 어, 그거 공으려는 어.
뭐? 난타하고 막 그런 거. 아, 어, 뭔지 알아. 뜨는 거. 야, 진짜 이쁘다. 응. 처음 와봐? 아, 이쪽은 처음 와봐. 나 항상 그 도톤보리 쪽에서만 놀았어. 가게가 엄청 fancy한 곳으로 왔어요. 아, 따뜻하다. 맛있겠다. 응, Yes. 이걸 다 살 겁니다. 얼마나 할까요?
아, 짜증나. 이렇게. 정말 중국인들이 많아요. 정말. 아, 요게? 야, 거의 다 왔어. 사람 많은 거 아니야, 근데? <laughs> 굴르는 거야, 계속 빙글빙글. 어, 뭔가 사람이 없어 보이지 않아? 아닌가? 제발. 들어가고 싶어요. 스타벅스. 음, 편하다, 되게. 음, 맛있는데?
음.
어때? 음, 음, 음. 프리티. 여기가 어디죠?
에, 어디지? 금각사.
<laughs> 예, 금각사스. Very very old and very very pretty한 곳이네요. 음. 어, 어, 나왔어. 어, 뭐야? 다 한 번 해보자. 너 해, 이제.
뭐라 나올라나? 엄청 긴데? 이거 존나 그래.
모래는지 전혀 와카리마생.
간발이 간발세.
간발이 간발이 세바이.
무서워 무서워. 내 차이가 아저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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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집중 집중. <laughs> 본다. 귀여워.
간발이 간발이.
아, 제발 그만 불러 이제 지겨워.
길게 찍어줘.
음.
수가 <laughs> 우, 천재 같아. 그리고 그 혈액형 물어보는데 안 줘요. <laughs> 재밌게 잘 놀다 갑니다. 비행기가 지연돼가지고 원래 열한 시 십오 분 비행기였는데 한 시까지 지연이 됐어요. 왜냐? 한국에 지금 눈이 엄청 많이 왔다면서요? 그래서 썸는 느긋하게 나왔어요. 아, 이거 진짜 고민되거든요, 이 무드등. 저번에 왔을 때 스미스키 재고가 하나도 없었는데 엄청 많아졌네요. 젠장. <laughs> 고민돼. 비행기가 또 지연됐어요. 그래서 편의점 가서 이거 사왔어요. 이게 지금 인스타 하다가 떴거든요. 지금 seasonal로 나온 거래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너무 귀엽죠? 얘랑 또 나름 쇼핑을 했답니다. 이걸 또 뽑았는데 이 친구가 나왔어요.
다시 한번 탑, 항공기 지연 관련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고객님께서 탑승하실 구육이 편의 선행편인 구육일 편이 지금 막 인천에서 이륙을 하였습니다. 아, 도착 예정 시각은 간사이 공항에 두 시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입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탑승 예정 시각은 두 시 반경으로 예정을 하고 있사오니
新しい搭乗時刻につきましては、航空機到着後、再度ご案内いたします。ご迷惑のおかけいたしますこと。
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완전 우유 맛이고 이 안에 그 딸기 그 잼이 엄청 맛있다 했거든요. 음, 너무 맛있어. 방금까지 진짜 졸렸는데 잠이 확 깨는 맛이에요. 그래서 이거 언제까지지? 이월까지만 나온다고 하니까 꼭 드셔보세요. 이제 진짜 드디어 가요. 열한 시였다가 두 시 사십 분 비행기로 갑니다. 집 간다, 집.